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늘찬복지용구 심우규 이사입니다.
복지용구 무엇이든 물어보살, 이게 무슨 코너인가요?
복지용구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들을 하나씩 쉽게 전달해 드리는 코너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복지용구에 대해 알려주시나요?
예, 오늘은 복지용구 중에서 어르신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팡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팡이는 몇 개까지 혜택으로 구매가 가능한가요?
복지용구로 지팡이는 2년에 한 개씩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어떤 지팡이가 좋은지 종류가 너무 많아서 모르겠어요.
지팡이를 고르는 방법은 이제 어르신이 어느 정도 똑바로 혼자 서서 계실 수가 있으신 분들은 일자 지팡이를 하시고, 혼자 힘으로 잘 서서 계시기가 힘들고 어딘가에 의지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사발 지팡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자 지팡이와 사발 지팡이의 장단점 좀 알려주세요.
일자 지팡이는 사발 지팡이에 비해서 가볍고 어느 정도 거동이 괜찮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사발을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발에 치일 수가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사발 지팡이는 기본적으로는 고무발이 4개로 일자 지팡이에 대해서 무게는 조금 나가실 수가 있지만 지지하는 발이 4개라서 일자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사발 지팡이 중에 발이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던데 어떤 걸 골라야 할까요?
그러면은 제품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팡이가 이제 첫 번째는 일자 지팡이, 그리고 사발 지팡이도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발의 넓이에 따라서 이 발의 사이즈가 다 틀리거든요. 거동이 많이 어려우신 분들은 사발 지팡이를 이제 사용하셔야 안전한데, 또 발에 걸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은 발이 좁은 이런 안정적인 제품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안정적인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이 큰 사발을 이용하세요. 그리고 요 지금 세 번째 요거는 백건 지팡이인데, 요거는 이제 언덕 같은데 이 스윙이 좋아서 경사가 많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특별히 이 제품이다 하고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일자 지팡이는 지팡이 전문회사 아이온의 ILA 카본 소재로 된 ILA 지팡이를 소개해드리고, 사발 지팡이는 똑같이 아이온의 BS 제품이나 백건 지팡이, 그리고 제일 넓은 아이온 사발 지팡이를 추천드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호자님들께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지팡이는 어르신 몸 상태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더욱 안전하고 행복한 일상이 됩니다. 복지용구 지팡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조금 해소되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늘찬복지용구 고객센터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 상담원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